방사성 의약품 시장이 이제 도래 개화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진행을 해볼게요. 잘 보셔야 됩니다. 그냥, 그냥 귀로, 귀로 들어보세요. 라디오처럼. 안 보셔도 돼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글로벌 기업이죠. 스위스의 노바티스가 전립선암 치료제로 방사능, 그러니까 우리 진짜 그냥 방사능, 방사능이 들어가 있는 방사선, 방사성 종, 지표가 들어가 있는 방사성 의약품으로 플루빅토라는 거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인가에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어요. 근데 일 년, 일 년 만에 작년 기준으로 이제 일조, 일조 원 넘게 팔았습니다. 우리가 글로벌하게 볼 때는 연간 십억 달러를 파면 블록버스터라고 하고 국내는 연간 백억 달러 넘게 파는 거를 블록버스터라고 하거든요. 자, 출시 일 년 만에, 이 년 만에 십억 불을 달고 올해는 십억 불이 넉 건이 넘는데요. 이제 그러니까 놀란 세계적인 제약회사들이 다 방사성 의약품 파이프라인 인수한다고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요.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에스케이도 지금 인수했습니다. 아, 예. 아, 라이센스 했습니다. 자, 국내랑 해외 지금 방사성 의약품 시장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얼마나 핫하냐면 지금 뭐 한다고만 하면 기본적으로 시리즈, 시리즈 A 단계에서도 기본 그냥 지금 천억씩 줘요, 지금. <laughs> 이, 이 정도로 지금 핫해요. 핫하고 지금 아시겠지만 돈을 지금 풀기 시작해서 그렇지만 돈을 풀기 전에 작년에 안 좋았거든요. 브이씨들이 작년에 돈이 별로 없었어요. 저희도 뭐 관련이 있었는데 이제는 방사성 의약품 만든다고 하면 천억씩 풉니다. 자, 개발 초기 단계고 우리나라도 먹을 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방사선 동위원, 아, 이제 얘기하는 거고, 방사선 동위원소라는 거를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반감기, 그러니까 방사선 동위원소 원소가 반으로 줄어가는 반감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결국 그 병원, 그 저거를 처방하는 다 병원 옆에 있어야 돼요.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열 시간 만에 반으로 줄어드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방사선 동위원소를 만들 수 있는 공급하는 회사라든지 뭐 이제 이런 회사들까지 다 수혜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현재 치료제로 쓰는 방사성 의약품은 세 개 나와 있거든요. 노바티스가 두 개, 독일의 바이엘이 한 개 갖고 있는데 아직 시작 단계예요. 시작 단계. 우리나라는 근데 방사선 좀 이따 이제 설명할 건데 중요한 얘기인데 에스케이 바이오팜은 중국에 있는 회사한테, 벌써 중국이 되게 앞서간다니까요. 중국에 있는 회사한테 license in 돈 주고 사왔습니다. 그리고 듀켄바이오라고 지금 코넥스에 있는 회사가 있는데 그 지오영이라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가 큰 그 화장품, 아니, 아니, 의약품 유통회사가 최대주주인데 그 코넥스 상장되는 회사인데 팔월 이십칠일 날 이제 신청했고 아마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 코스닥으로 이전될 겁니다, 이거. 그리고 셀비온이라고 저 여기 대표님하고도 친한데 그 서울대병원, 아, 서울대 저기 연건동에 거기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그 셀비온이 시월 칠일, 팔일 날 이제 상장 그거 하는데 일단 첫날에 대충 valuation은 천오백억인가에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천삼백억인가? 하여튼 근데 제가 볼 때는 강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퓨처캠이라는 회사가 엄청 주가가 되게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애널리스트들 지금 한양증권 이런 데 막 지금 커버하고 이러, 이래가지고 방사성 의약품 봐야 된다는 게 결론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방사성 의약품이 뭐냐면은 방사선, 방사능, 그러니까 동위원소에다가, 동위원소를, 동위원소에다가 우리 에이디씨라는 게 있거든요. 에이디씨 들어보셨을 거예요. 엔티, 그러니까 항원 항체, 우리 약, 항원 이제 약물 접합제라는 건데, 그것처럼 그 방사선 동위원소에다가 그 저희가 linker를 붙여가지고 얘가 아, 몸 안에다 집어넣으면은 쭉 찾아가가지고 암, 암, 암에 가서 붙는 거야. 그러면 좀 이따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우리가 종합병원 가보면 핵의학과라는 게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설명드릴게요. 종합병원을 가시면 영상의학과가 있고 핵의학과가 있습니다. 혹시 슬픈 얘기지만 암이 걸리면 핵의학과를 가요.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영상의학과에서는 우리가 흔히 아는 엑스레이, 씨티, 엠알을 찍고요. 엠알아이, 엠알아이는 보통 우리 엠알이라고 합니다. 헬스케어는 엠알이라고 하고 엠알아이는 엠알이고, 핵의학과는 펫 씨티랑 스펙 이런 걸 찍어요. 그러니까 다시 암이 걸렸다고 의심이 되면 무조건 핵의학과 가서 이제 펫이랑 스펙을 찍는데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펫씨티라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사능이, 방사능 물질을 붙이면 몸에다 이제 집어넣으면은 그게 암, 암에 가가지고 딱 붙어, 붙거든요. 그러면은 펫, 펫씨티라는 걸 찍어보면 그 부분이 완전 반짝반짝거려요. 그 되게 잘 보여. 이해되시죠? 반짝반짝거려가지고 되게 잘 보인다고. 그러니까 방사성을 몸에 집어넣어가지고 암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전립선암을 그렇게 우리가 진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그런 물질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간단해요. 그냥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는 진단, 피초캠은 진단을 합니다. 그것도 뭐 전립선암 진단하고 뭐, 뭐 알츠하이머 진단을 하는데 아직 치료제 개발한다고 하는 사람은 없는데 좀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치-, 어떤 치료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암을, 암을 차, 암을 찾아가는, 암, 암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어떻게 보면 뭐 항원이나 항체겠죠. 가-, 그래서 암에 딱 달, 암세포 달라붙으면 거기서 이제 반짝반짝 빛을 내주면서 걔가 방사성이 독하잖아요. 걔가 암세포로 가서 죽이는 거라고. 그러니까 바-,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엑스레이도 되게 위험하다 그러잖아요. 많이 못 찍게 하잖아요, 임산부한테. 그것처럼 방사선, 방사선, 방사, 방사능을 붙여가지고 암을 찾아가서 붙은 다음에 반짝반짝거리다 암이, 그러니까 방사선이 가서 바-, 암을 죽이는 거라고. 되게 쉬운 개념이죠. 이해되시죠? 그 치료제를 지금 개발하는 거예요. 방사능 의약품이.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되게 세다고요, 방사능이. 우리 못 맞게 하자, 엑스레이도 못 찍게 하잖아요, 임산부는. 그렇기 때문에 몸 안에 그걸 집어넣는다, 넣는다고요. 그래서 뭐, 뭐 여기 그냥 간단한 얘기인데 뭐 알, 알, 알파, 베타 뭐 방사선이 있는데 결론적인 거는 쉽게 생각하면 그렇죠. 피, 태워 죽여요. 방사능이 암을 태워 죽인다고. 암세포한테 가서 전립선암한테 가가지고 태워 죽인다고. 그 전립선 암, 암세포 자체를 강력한 방사능이 가서, 가서 암세포 옆에 가서 빛을 내면서 가서 붙은 다음에, 그러니까 다 보여. 아, 방사능이 붙어 있으니까 반짝반짝거린다니까요. 그러면서 가서 삼, 소멸시켜. 그럼 방사능이 다, 다 죽였으니까 완전 없어지겠죠. 태워 죽이는 거랑 마찬가지. 그러니까 되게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로직이에요. 이 로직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이제 있어서 이제 가는 거고, 방, 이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 이 그림 보시면 보세요. 자, 방사능에 붙여가지고 암을 발견하면 암세포에 일단 간 다음에 보이세요? 암세포에, 암세, 암, 저기 이 오른쪽에 있는 이게 암 덩어리거든요. 암, 어, 어, 암이네? 암이네 하면서 붙은 다음에 방사능이 쭉 들어가가지고 태워 죽인다고. 암세포를. 암세포만. 쉽죠? 개념이. 어디 가서 아는 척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쉬운 개념이 이제 시작한다니까요. 이거 시작한다고요, 지금. 그래서 글로벌 회사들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거 하려고. 자, 그래서 자, 빠른 속도 갑니다. 시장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일 년 만에 지금 엄청 돈을 일조를 일조 삼천억을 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저기 간에 방사선 의약품은 타겟에, 그러니까 암세포에 붙으면 방사선 동위원소가 방사선을 방출해가지고 어, 태워 죽인다는 거야. 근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진단하는 방사선은 아 여기 반짝반짝거리면서 여기 자 여기 여기 암이 있어요 알려주는 거고, 치료용은 가서 그 죽여버린다고, 알려주면서 죽여버린다고. 그 얘기예요. 시장이 엄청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냐면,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겁니다. 방사선 의약품이 표적된 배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암세포에 가가지고 결합하면서 암세포에서 이제 방사선 동위원소가 방사선을 방출시켜가지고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거예요. 태워 죽인다고. 이해되시죠? 쉽죠, 이제? 자, 그래서 표적되는 암세포, 예를 들면 아까 대부분 지금 전립선 치료제만 나왔는데 전립선 암이 많이 걸리잖아요. 가가지고 방사선 동위원소가 정확하게 붙은 다음에 암에, 그럼 거기 가가지고 이제 죽이면 돼요. 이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붙기만 하면 돼요. 나중에 정말 엄청난 거 개발해서 뭐 대장암, 폐암 이런 거 개발하면서 최고죠. 일단은 핵의학과에서 자 주입합니다. 환자분 누우세요. 자, 한 다음에 그 약, 그 약 치료제를 주입하면은 스펙으로 페트씨티로 쫙 반짝반짝 빛나면서 가거든요. 아니, 아니 처음에 빛이 안 나지. 근데 이제 암 주위로 가면 반짝반짝 빛이 엄청나요. 아주 환, 환하게 난다고. 저는 그걸 많이 봤거든요. 펫, 저 항암제도 만들었기 때문에 페트씨티 옆에 가면 빛이 확 난다니까요. 그럼 태워지면 소멸하는 게 보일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다 꺼지겠죠? 암을 다 죽이고 나면. 이해되시죠? 개념이. 그 얘기예요. 근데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만들었는데 이제 재작년에 나왔을 때 나왔고 갑자기 돈을 엄청 엄청 처방받고 엄청 이게 효과가 있으니까 놀란 거예요. 지금 빅파마들이. 놀라가지고 이제 투자를 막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쭉쭉 넘어가면, 자, 다시 이, 이 아까 기전입니다. 이게. 자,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사람 몸에다가 암세, 암세포, 암, 암세포를 발견하는 이제 흔히 말하는 바이오마커가 쫓아가서 쭉 갑니다. 항, 항체가 가는 거, 저 암세포한테 간다, 붙으면 방사선이 쭉 들어가가지고 태워 죽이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개념을.
자, 그래서 이제 뭐 자잘한 거 넘어가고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나중에 이 시장이 엄청 크게 개화되면 제가 꼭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여기 말씀드린 게 나왔잖아요. 핵의학과 가시면은 이런 게 나와요. PET-씨티는 PET-씨티랑 스펙이 나옵니다. 영상의학과는 엑스레이, 엠알, 씨티고 암이 걸렸네요 하면 펫하고 스펙을 찍어요. 저런 거 집어넣어서 찍습니다. 이렇게 찍어요. 근데 이게 혹시나 솔직히 이런 거 가면 안 좋긴 한데 이게 되게 비싸요. 보험 적용이 잘 안 돼요. 이게 대당 이게 대당 하여튼 꽤 비싸요. 이게 병원, 병원에서 사는 가격이 삼십억이지만 환자들한테 엄청 부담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비싼 장비예요. 그래서 이게 도입된 지 아직 십 년밖에 안 됐어요. 되게 얼마 안 된 장비거든요, 이게. 예전에 그냥 씨티나 생검이라고 그냥 조직 떼내가지고 했는데 요새는 이제 저렇게 찍어요. 이게 안 아프고 좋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말씀드렸죠. 노바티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출시되자마자 첫 해에는 이억 칠천만 불, 그리고 작년에 십억, 거의 십억 불 파니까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이거 하나만 이천삼십 년에 사십일억 불 팔 거래요. 난리가 났다니까요. 지금 처음 만들었고 사람들이 에이 뭐 방사능 되겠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거 한번 보세요. 어느 정도냐면, 어느 정도냐면 이거를 노바티스는 이런 글로벌 big pharma는 아시죠? 대부분 다 우리 바이오텍 이런 거 벤처, 벤처 회사들 많이 사요. 엠앤에이 합니다. 엠앤에이. 자기들이 in-house는 많이, in-house도 하지만, 자, 이천십팔 년에 노바티스가 엔도사이트라는 회사한테 샀는데 그 전에 엔도사이트는 에이비엑스라는 회사한테 이천십칠 년에 천이백만 만 불 주고 샀던 거예요, 이거를. 근데 일 년 지나서 이천십팔 년, 십팔 년에 이십일억 불을 팔았어. 약 한 백오십 배 정도 받고. 대단하죠. 그러니까 에이비엑스라는 회사가 이상을 끝냈던 거를, 끝냈던 거를 그 엔도사이트가 천이백만 불에 샀고 백이십, 백삼십억에 샀고, 그 다음 일 년 지나서 이천십팔 년에 노바티스는 엔도사이트를 이십일억 달러를 샀다고요. 오, 되겠네 하면서 사 년 연구해가지고 벌고, 지금 보세요. 이십, 근데 노바티스도 손 하나도 안 보죠. 지금 일 년 만에 십억씩, 십억 불씩 불, 벌잖아요. 매출이지만. 영업이익률이 한 사십 퍼센트 되거든요. 어마어마하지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인 거는 에이비엑스가 안 팔고 자기네가 만약에 이까지 했었으면 어마어마하게 벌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보통 다 이렇게 되니까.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잠시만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끝나가고요. 이제 우리나라는 어, 어떤 건지 얘기해 드려야 되잖아요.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아까 말씀드린 노바티스가 대부분 두 개 갖고 있고 바이엘이 한 개 갖고 있습니다. 시장이 엄청 커질 거라는 얘기고, 방사성이 좀 위험한 게 그거예요. 이게 감, 감, 그, 뭐지? 아, 죄송합니다. 그, 반감기라고 있거든요. 방사성 동위원소는 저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웠지만 반감기라고 해서 반으로 줄어요, 동위원소가. 저희가 예, 그래서 다 근, 병원 근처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감기가 짧은 거는 십 일이고 긴 거는 뭐 십 주인데, 그래서 이거는 뭐 이렇게 재고로 약을 우리가 흔히 뭐 하다못해 백신 바이알처럼 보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 우리가 가루, 가루약처럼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어떻게 하냐면요. 환자가 아파. 그러면 근처에 있는 제조소, 이거 원자력 발전소 같이 이런, 이런 윙 돌아가는 그런 돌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주문 전화를 하면 이제 어 그럼 만들어 드릴게요 하고 돌려가지고 만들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빠른 어떤 건 열 시간밖에 못 버텨요. 몸에 가면 그러니까 효과가 반감된다고. 그러니까 다 병, 병원 옆에 있어야 돼. 만들어주는 제조소가. 아니면, 아니, 아니면 병원 안에 있든가. 세브란스는 병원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시설을 있어요. 시설도 구축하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육십억씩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고, 이런 거. 이 혹시 그 저희 아이언맨 보면 나오는 것처럼 그 아크 원자로인가 그처럼 윙 돌아가요. 어, 어마어마한 게 돌아가거든요. 그 차폐된 거 본 적이 한번 있는데 돌아가고. 자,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어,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저기 어, 이제 결론인데, 우리나라 관심 많으시잖아요. 우리나라가 어쨌든 우리나라 주식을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며칠 전에 그, 아, 지금 일단 먼저 글로벌 빅파마들이 인수를 엄청나게 해요. 지금 일, 릴리 있죠. 우리 그 유명한 그 비만 치료제에서 돈, 작년에 일곱 배 올랐던 릴리가 작년에, 작년 시월에 일 년 전에 벌써 사기 시작했어요. 십사억 달러 주고 샀고, 비엠에스 브리스톨 마이어, 마이, 마이어스 앤 스퀴브도 지금 또 사십일억 달러에 샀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이십억 달러에 사고 지금 다 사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방사성 의약품이 회자되기 시작하고 어 이제 그때 돼서 어 하면 늦는다고요. 제가 지금 힌트를 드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 저도 귀한 시간 내고 막 많은 시간 들여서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아까 전에 드린 것처럼 공부하자니까요. 이거 어느 순간에 다가옵니다. 이런 회사가 어느 순간에. 근데 좀 만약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문제가 돼 있다가 제가 예를 들면 뭐 한, 뭐 한 달이나 두 달 있다가 뭐 예를 들면은 야, 첼리세어 파마슈티컬에서 방사성 의약품 한대. 그럼 이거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니까요. 준비가. 떠먹여주, 누가 떠먹여줘요? 제가 사기치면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다, 다 정확하게 찾아보시고 공부하셔야 된다고. 자, 그래서 자, 중요한 거는 자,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기업 한번 볼게요.
릴리가 인수하고 자 이제 뭐 이런 거를 했는데, 자 중요한 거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보면 되죠. 어차피 뭐 딴 나라는 저희가 사실 건 아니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은 잠깐만. 이 애널리스트 저 친한데 이거 쓴다고 오 개월 걸렸대요. 물론 다른 거 하면서 했지만 저희가 그러면 같이 공부 좀 하자고요. 진짜 이게 시장이 열려서 이 애널리스트도 뭐 그냥 자기 돈 벌, 물론 뭐 월급 받긴 하지만 알려주는 거잖아요. 자, 퓨처캠은 최근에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하여튼 뭐 애널리스트가 좀 많이 밀었죠. 근데 뭐 결론적인 건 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듀켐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오영이라고 그 의약품 유통에서 두 번째로 큰 회사가 이제 각 대주주인데 그 지금 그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합니다. 매출이 잘 나와요. 왜냐하면 지오영에서 좀 밀어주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잘 나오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지금 중국에 있는 중, 그러니까 중국 무시하시면 안 돼요. 중국은요, 솔직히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참, 참, 좀, 좀 약간 제가 정치적으로 저 뭐 비난하지 마세요. 중국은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부터 조지고 난 이후에 또 코로나 이후에 봉쇄하면서, 아니면 또 지금 또 바, 또, 또 바이든이 봉쇄하면서, 또 아니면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에서 조지, 조진, 조지면서 제가 볼 때 중국한테 엄청나게 큰 기회를 준 것 같아요. 중국이 다 막아 놓으니까 진짜로 자기네 나름 자율주행차, 뭐, 뭐 바이오 이런 거 저 진짜 저 무시 못해. 이거를 제가 백날 말해봐야 못, 못 느끼실 거거든요. 중국 그냥 여, 그 여행 유튜버들 간혹가다 한 번씩 보세요. 그냥 진짜 그냥 한번 봐보세요. 중국이 어떤 자율자동차가 돌아다니고 중국이 지금 어느 정도로 발달되어 있는지를 느껴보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저도 지금 중국이랑 저희가 또 그 저희 관련된 하여튼 뭐 헬스케어 무슨 저희가 지금 뭘 하고 있는데 출장을 가서 보면은 진짜 무시하시면 안 돼요. 중국을 무시했다면 큰일 납니다. 진짜 긴장해야 돼요, 저희. 애국 소비 이런 게 아니고요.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부터 조지고 뭐 막아놓고 봉쇄하고 이러면서 그러면 그냥 안 죽잖아요, 우리가. 안 죽, 어떻게든 걔네가 내, 그러니까 또 실험해보러, 실험해볼 수 있는 걔네 내수가 있잖아요. 팔아볼 수 있는 내수가 있기 때문에 엄청 커졌다니까요. 자동차 시장도 커졌고 자율주행차도, 전기차 중국이 지금 비와이디랑 그때 한번 바-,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엄청 시장이 크다고요. 아시죠? 지금 샤오미도 난리 났잖아요. 엄청 나, 지금 어제 날, 난리 났는데 잘 생각해보세요. 그렇죠. 제가 저번에 몇, 지난주에 방송했잖아요. 그 무슨 그 검은 무-, 검은 뭐 신화 오공이었나? 그거를 애국 소비로 보시면 안 된다니까요. 이미 걔네들이 많이 맞아서 많이 연구해봐서 맷집이 생긴 거예요. 맷집이. 엄청난 임상, 임상 테스트, 테스트 베드가 되잖아요. 인구가 십삼억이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무시하시면 안 돼요. 공부를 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중국에서 먹히는 제, 한국 제품이 이제 정말 좋은 제품이야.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어, 중국에도 팔리네? 이러면 진짜 경쟁력이 있는 거라니까. 이제는. 이젠 옛날처럼 뭐 K 화장품이라고 무조건 사주지 않아요. 중국 샹, 샹하이 자바 이런 화장품에 가서 저 발라보면요, 엄청 잘 나온다니까. 애국소비 때문에 사는 게 아닙니다. 꼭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중국 웃긴 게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중국 회사 거를 인수했다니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백억, 그 뭐냐, 백억, 백, 백억 줬고 잘 되면 마일스톤으로 오억 육천분의 한 육천억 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계약금은 나간 거라고 돌려받지 않는 거거든요. 중, 중국한테 우리나라 회사가 줬다니까요. 에스케이바이오팜 미국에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약 팔았잖아요. 엑스프림가. 근데 중국 걸 도입했다고요. 방사선 의약품을. 그러니까 우리도 봐야 돼요. 우리나라 회사들. 퓨처캠은 제가 이제 탐방 가보면 여기가 서강대 옆에 있었나? 하여튼 그 서강대 교수님, 교수님이 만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안 봤지만 알츠하이머에 여기 할 때 저 역시 그거 아시죠? 그 여기 알츠하이머에 베타 아밀로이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 방사능에 그걸 넣어가지고 베타 아밀로이드 붙여가지고 이제 있으면 반짝반짝 빛나게 만드는 걸 얘네가 만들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게 있고 얘네는 뭐 치료제를 한다고 하는데 좀 늦은 감이 있긴 있죠. 근데 어쨌든 최근 주가 많이 올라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올라오는 셀비온이라는 회사, 이제, 아, 이제, 이제 종목 얘기만 하고 끝, 끝낼게요. 잠깐만요. 그 저희가 잠시만요. 보시면 여기가 어, 나온다. 저는 여기 이제 대표님하고 친한데 셀비온이 서울대 안에 있는데 서울대 그 종로 연건동에 서울대병원 안에 있거든요. 그 이번에 이제 전립선암 얘네 이제 그 치료제 만들어요. 근데 뭐 뭐 좀 뭐 뭐 어쨌든 목표는 임상 환자 팔십오 명 서울대병원하고 많이 모으긴, 모으긴 모았던데 전립선암은 그래도 뭐, 뭐 어쨌든 간에 이번에 천, 천한 이백 원, 천삼백 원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첫, 첫날 시가총액. 근데 세긴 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이 셀비온도 김채현 의원이 어쨌든 보는 거라서 주가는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해요. 첫날에. 그러니까 약간 어쨌든 저는 제가 저도 지금 이게 depth 있게 공부를 한 건 아니라서 저는 왜냐하면 옛날부터 봤, 봤, 봤던 분이라 제가 뭐라고 하지 약간 bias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자, 뭐 연구를 하는 거고 뭐 이제 그렇죠 하는 거고 전립선암 치료제를 만든다는 거예요. 만든다는 거고 그다음에 잠시만요. 저거 중요한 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거 말고 저, 죄송해요. 아, 여기 정신없으면 잠깐 눈 감고 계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저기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컴퓨터가 바뀌어가지고 이러니까 조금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 잠깐만요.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팔월 삼십 날 한 달 됐죠. 컨퍼런스 콜을 긴급하게 해가지고 자기네가 중국 회사 엠 앤 에이 해가지고 이제 뭐 아까 방사능 치료제에 들어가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중국 회사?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다. 근데 웃긴 거는 이제 좀 황당한 건 뭐냐면 그 중국한테 도입한 게 대장암, 우리 아바스틴으로 치료한다는 그 대장암이랑 전립선암 췌장암 목표라는 고형암 목표라는 건데 이제 내년에 내년 내년 한 십이월 정도에 하, 한국이랑 미국에서 임상일상 아이엔디 한다고 하는데 이게 좀 웃긴 게 지금 중국도 전임상 단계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천억, 아, 백억 주고 일단 백억 계약금 날리는 계약금을 주고 샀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깜짝 놀란 거야. 뭐 진짜 이러면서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어 이제 이걸 얘기했, 이게, 어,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볼 때는 표적 항암제, 면역 항암제, 세포치료제 같은 우리 그 항암제 계보로 있는 차세대 항암제라고 생각한다. 자기가 볼 때 이제 그 얘기하는 거고, 뭐 그래서 자기는 중국 회사 샀다 이제 이런 얘기하는 거고, 아 살 거다. 중국 회사에 권리만 산 거예요. 권리만. 그래서 중국 회사한테 장, 산 거고 백억 내보냈고 총액으로는 육천억 주기로 했다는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인 거고, 자 어차피 우리는 뭐 이제 이건 됐고, 그 다음에 마-, 오늘 마지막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가 이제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좀 관심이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이제 이겁니다. 듀켐바이오가 지오영이라는 그 우리 약국의 도매의약, 도매의약상인데, 얘네는 벌써 열두 개의 그 방사성 의약품 만들 수 있는 그 공장, 뭐 공장이죠. 아까 그 아크 원자로 같은 걸 갖고 있어요. 코넥스에 있다가 이제 올라오는데, 자 얘네가 돈을 갑자기 되게 잘 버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 얘네도 그걸 만들어요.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바이오젠이 작년에 이제 우리 치매 치료제 이제 그 우리나라 허가 받았거든요. 받아, 아, 오, 올해 올해 받았죠. 작년에 에프디에이 허가 받고 받았는데, 베타 아밀로이드가 정말 뇌에 쌓여 있어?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아까 말한 펫시티거든요. 항암, 항암, 그러니까 암이 걸렸는지 확인하는 거랑 치매 진단할 때 확인하는 게 펫인데, 그거에 이제 조영제 같은 거죠, 한마디로. 그걸, 그거 있는지 없는지, 베타 아밀로이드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받을 수 있, 검사할 때 쓰는 걸 얘네가 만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최근에 이제 돈을 버는 거고, 지금 비급여에서 되게 매출이 높은데 연말에 아마 급여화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치매 치료제가 시판이 허가가 됐기 때문에 시-, 정말 치매 치료제를 먹어도 돼라, 맞아도 돼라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그 진단제를 이제 받을 것 같다고요. 그래서 매출이 좋은데 얘네는 문제가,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얘네는 방사성 치료제를 만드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누가 방사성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방사능 의약품 만든다고 하면 그거를 그 방사능을 만들어 줄게 이제 이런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치료제랑은 조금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듀켐바이오가 만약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돈을 잘 벌거든요. 지호 형이 밀어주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돈을 잘 버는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그 레켐비라고 치매 치료제를 맞으려고 할 때 펫, 그 종합병원에 핵의학과 가서 펫을 찍을 때 자기 이제 이, 이 방사능 의약품을 넣어서 진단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잘, 잘 벌고 있는데, 얘네는 자기는 우리는 아직 방사능 치료제 만들 생각은 없고 방사능 치료제를 만들려고 하는 회사들의 방사능 의약 치료제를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씨엠을 해줄게. 이제 이걸, 이걸로 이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자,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놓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그 사조짜리 상장사에 제가 아이알 담당 됐, 임원 됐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가는 근데 몰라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럴 수 있어. 자, 다시 들으세요. 두캔바이오가 지금 이러는데 실적이 나오거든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회사가 주가가 관심이 있으면 이렇게 말하면 되죠. 우리 파이프라인을 도입을 해서 우리 파이프라인으로 방사성 의약품 치료제를 만들어 볼게. 이러면 주가가 두세 배 금방 오르겠죠. 만약에 아이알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놓으시고 혹시나 움직이거나 이럴 때 한 번씩 봐보세요. 왜냐하면 아이알 말 한마디에, 이거는 기관이나 우리랑 조건이 똑같잖아. 아이알이 미리 기관한테 전화해서 하면 감옥 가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움직이면 그런 조짐이 보인다는 걸 테니까 어차피 지금 여의도 다 똑같아요. 헬스케어 주식한다고 지금 난리거든요, 난리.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 회사가 지금 저것만 놓고 보면 매력이 없지만 갑자기 어느 날, 어느 날 우리 방사성 의약품 진, 파이프라인을 도입해서 진출할래 하면은 폭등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한번 보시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오늘은 이까지 이제 제가 준비한 걸 마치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컴퓨터에 이십 분 동안 컴퓨터의 오류로 너무 버벅대고 너무, 너무 놀라가지고, 아, 제가 이렇게 해서 이 구린 제 삼성 컴퓨터로 지금 진행을 했는데 너무 감사하고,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펀드매니저 달링. 자, 이제 오늘 인사하고 하기 전에, 아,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잘하는 제 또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면 화낼 거야.